해외에 계신 환자분들을 제가 수술해드리는 경우가 적지 않은데요. 수술할 때마다 저는 좀 부담이 있어요. 왜 그러냐 하면 성형외과 의사로서 저는 결과에 대해서 100% 보장할 수가 없어요. 일반적인 상황을 기준으로 환자들한테 설명을 해드릴 수밖에 없지만, 예를 들면 일주일 정도면 일상생활이 가능하십니다 라고 얘기하지만 1, 2%에서는 예외적인 경우가 있어요. 수술 후에 문제가 있어서 재수술을 단기간에 재수술로 손을 봐드려야 한다거나, 아니면 수술 후에 회복이 다른 환자들보다 좀 지나치게 늦거나, 그렇게 돼도 한 열흘을 넘지는 않겠지만 또 원치 않는 염증이 생길 수도 있는 것이죠. 그래서 그런 문제가 생겼을 때 우리 병원에 다시 오셔서 해결을 받으실 수 있는 환자가 저는 마음이 편합니다. 2주간 한국에 체류하신다고 했는데요. 일반적인 환자들은 그러면 수술할 때 어느 정도 휴가를 내는가? 대부분 일주일 정도 휴가를 내세요. 길어봐야. 그러면 2주를 체류하면 사실은 수술하기엔 충분한 시간이기도 하죠. 하지만 그 결과에 대한 아주 1, 2%의 문제가 발생할 가능성 때문에 제가 굉장히 신중한 겁니다. 그래서 환자분이 상담해 보시고 그리고 그런 내용을 다 이해하신 다음에 수술을 맡겨주시면 저는 최선의 수술을 해드릴 수 있지만, 그런 문제들, 저도 원치 않고 환자도 원치 않는 그런 문제들이 발생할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기 때문에 제가 개런티, 장담을 못하는 것입니다. 감사합니다.